자, 여기가 제가 머물렀던 숙소입니다. 저는 지금 소피아에서 야간 버스를 타고 튀르키예로 갑니다, 여러분. 야간 열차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건 타지 못했어요. 제가 조금 늦는 바람에 매진이 됐더라고. 그래서 어, 버스를 타게 됐습니다. 오, 빨리 가야 된다, 빨리 가야 된다. 어, 씨. 야간 버스는 열한 시에, 저녁 열한 시에 출발해서 그 다음날 일곱 시에 도착하는 스케줄이에요. 이 버스가 하루에 두 개밖에 없더라고요. 어, 잠깐만요. 제가 지금 손이 하나다 보니까 어, 지금 이 열차가 맞는지 봐야 되는데 이 열차가 맞네?
No! God, please, no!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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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타야 돼, 나 타야 돼.
No!
어, 어, 그냥 가네? 아이씨. 아, 한눈 팔다가 영상 찍다가 저 놓쳤네. 그럼 다음 거 타야지 뭐. 아, 어디까지 얘기했죠? 잠깐 뛰느라고 다 까먹었네. 어, 하루에 두 대밖에 운영을 하지 않더라고요. 오전 열한 시 버스가 있고 저녁 열한 시 버스가 있어요. 저녁 열한 시 버스를 타면 숙박비 하루를 줄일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타게 됐고, 여기서 한 십팔 분 정도 걸립니다. 저 전철을 타고. 우와. 어우, 사장님 급정거 하시네. 샤, 소피아 Central Station에 왔습니다. 제가 여기서 버스를 탈 때도 그랬지만 어, 전철 내부나 버스 내부 위생 상태가 마냥 좋지만은 않아요. 이런 걸 보면 사실 어, 우리나라 환경이 굉장히 청결하다 라는 걸 한 번 더 느끼게 됩니다. 음, 그 대한민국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 아유 힘들어 죽겠네. <laughs> 말도 해야 되고 <laughs> 캐리어도 끌려다 보니까 아유 막 죽겠네요. 어, 말을 좀 계속하면 대한민국 사람들이 대부분 사람들이 이제 좀 청결한 곳에서 생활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익숙한 거야. 그런 상황에서 제가 지금 탔던 저런 전철이나 여기 버스를 타면 위생 상태가 어, 정말 좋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벌써 도착했네요. 버스 저기 전철로 한 이십 분 걸리거든요. 지금 시간이 몇 시지? 열 시 십오 분. 이제 한 사십 분 뒤에, 사십오 분 뒤에 출발할 것 같아요.
얼른 가서 짐 실어 놓고 조금 몸을 가볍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대략 계산을 해보면 가방이랑 크로스백만 해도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되거든요. 거기에 캐리어가 지금 이십오 킬로그램니까 아, 이거 지고 다니는 무게가 상당합니다. 아, 버스 가격은 오만 원 정도 해요. 근데 만약에 제가 이 짐이 없었잖아요. 이 캐리어가 없었다면 비행기를 탔을 거야. 왜 그러냐면 비행기 값도 이 캐리어가 없다면 어, 얼추 비슷하거든요. 근데 이제 짐이 있다 보니까 이거 만약에 수화물 추가하면 비행기 값이 한 십만 원 초반 정도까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안 해봤지만 그래도 확실한 건 버스가 싸니까 이걸 타는 게 맞겠죠. 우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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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이씨. 아, 저기서 서커스 했네. 씨, 쪽팔려. 소피아에서 이스탄불로 가는 거. 이거는 열 시 삼십 분인데, Hi. <laughs> 저는 열한 시 버스거든요. 플릭스 회사에서 운영하는 열한 시 버스. 여긴가? 왠지 여기 같은데? 여기 플릭스라고 써있네요. Excuse me? Is this?
İstanbul, yes.
Alright. 이거 맞대요. 캐리어 도난 방지를 위해서 저런 걸 다 부착해줍니다. 짐 맡겨놨으니까 이제 좀 숨을 돌려야죠. 어, 나를 부르는데?
카메라.
카메라.
Good.
하.
Ha. Ha.
유튜브 비디오.
Video.
유튜브.
아, very good.
Kanal.
어?
Kanal.
다 나와?
Genç. Channel, channel.
Channel, channel.
유튜브, 아, 채널 name.
He, channel name.
아, 인동장씨.
Geldi anladım.
예, 인동장씨.
Yaz bakayım bak.
어, 구독자 늘겠는데? 어, can I write for you?
Yazdım.
Yeah, yeah.
Indon Çençi.
인동장씨.
Where are you from?
어, South Kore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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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
Oo.
아, this is my channel.
Ha, iyi hadi abone olun, bundan sen de kazan para para.
Thank you very much.
Yaşa.
야, 자, 이렇게 구독자가 한 명이 더 늡니다. 아. 생각보다 야간 버스 타시는 분들이 많네요. 아, 소피아 잘 있다 간다. 왠지 다시는 올 것 같지 않지만 음, 그래도 잘 지내다 갑니다.
이 버스 좌석이 우리나라 우등버스 좌석이 아니에요. 그 일반 버스 있잖아요. 그런 좌석인데 거기서 아홉 시간을 지내야 됩니다. 그럼에도 플릭스 버스를 계속 타는 이유는 저렴하니까. <coughs> 이 버스가 유럽 전역을 다 다니거든요. 그런데도 어, 생각보다 좀 저렴해요. 비싼 구간도 당연히 있지만 대부분 저렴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도 유럽 여행을 하신다면 비행기도 좋지만 어, 플릭스 버스 타보세요. 괜찮습니다. 어, 제 좌석은 이십육 번. 자, 어, 이번 버스는 좀 청결 상태가 좋은데? 이십칠, 이십오, 이십육. 어, 자리를 옮겨달라고 해가지고 <laughs> 옮겼어요. 근데 옆에 아무도 없어. 자, 버스 출발합니다. 정말 간다. 잘 있어라, 소피아. 국경 출입국 사무소 왔어요. 방금 출국 심사했고 이제 버스 타고 조금 더 이동해서 입국 심사를 해야 됩니다. 아, 근데 큰일 났어. 날씨가 쌀쌀하네. 어, 추워요. 버스 온다. 다행이다. 어우, 막 머리가 너무 멍하다. 자, 바로 입국 심사하는 데로 가보죠. 와, 여기서는 짐을 다 꺼내야 돼요, 심지어. 와, 이거 진짜 누가 보면 피난 가는 것 같겠다. 네, 사실 이게 맞는 건데 유럽에서 국경 넘을 때마다 이렇게 한 적이 없거든요. 이게 마치 공항처럼 이제 입국할 때는 짐 검사하고 어, 여권 검사하는 게 맞긴 하죠, 확실히. 근데 그전에는 왜 다들 안 했을까? 안 한 곳이 정말 많아요. 짐 검사 안 했던 데가 셀 수 없을 만큼 많아. 그러다가 이렇게 검사를 하니까 낯서네. 자, 여러분, 여기만 넘어가면 터키입니다. 저 얄쌍한 철망만 넘어가면 터키예요, 여러분. 저 메가리 없는 철망이 뭐라고. 그쵸? 어, 짐 검사도 생각보다 금방 끝났어요. 체감상 마약 검사만 하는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시간 세 시 삼십 분, 도착 예정 시간이 일곱 시 반이니까 네 시간 남았습니다. 어, 도착. 예상보다 한 시간 일찍 도착했어요. 기사님 버스로 레이싱 하던데. <laughs> 진짜. 아, 진짜 피곤하다. 잠을 잘 못 잤어요.
버스로 한 백오십을 밟더라고. 그 와중에 무서워서 잠이 오겠냐고요. <laughs> 못 자지. 어, 꼬라지 진짜 말도 아니네. 드디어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여기 저녁 되면 근데 분위기 정말 좋겠다. 와, 여기 그 센과치히로 행방불명에서 엄마랑 아빠랑 그 시장 같은 데 와서 밥 먹고 돼지 되잖아요. 거기 같아.
Anca Otel.
아, 한지요. 아, 아, 아. 아, 여기 간판 있구나. <laughs> 아, 무슨 술집인 줄 알았는데. Hi. Is this 한지 hostel? Yes. Alright. 이번 영상 여기까지. <laughs> Bye bye.